안녕하세요. 법무법인 케이엠피 블로그 글을 좀 같이 보려고 하는데요. 어머니가 아들 명의로 연대보증했는데 무권대리, 표현대리, 완벽 분석. 어, 제목만 봐도 좀 그렇죠?
네, 이게 가족 간의 돈 문제가 얽히면 참 복잡해지죠.
특히 부모님이 자녀 몰래 아들, 딸 이름으로 연대보증을 서는 경우 이거 정말 골치 아픕니다.
맞습니다.
그래서 이번 분석에서는요, 이 자료를 바탕으로 연대보증에서 아주 중요한 대리권 문제, 그리고 그 안에서도 무권대리와 표현대리, 이게 실제로는 어떻게 돌아가는 건지 그 핵심 원리를 한번 파헤쳐 보려고 합니다.
네, 좋습니다.
이게 뭐 남의 얘기 같지만 사실 당신이나 혹은 주변 분들에게도 충분히 있을 법한 이야기일 수 있으니까요. 한번 귀 기울여 들어주세요. 자, 그럼 바로 본론으로 들어가 볼까요?
네, 일단 연대보증이라는 건요. 음, 아시겠지만 주채무자가 돈을 못 갚으면 그냥 보증인이 똑같이 예, 전액을 다 갚아야 하는 아주 무서운 책임입니다.
정말 무거운 책임이죠.
그렇죠. 그러니까 다른 사람이 대신 서명을 하려면 당연히 명확한 대리권, 그러니까 위임이 있어야 하는 거고요. 근데 현실에서는 뭐 가족이니까 신분증이나 인감도장 같은 걸 쉽게 맡기잖아요.
그렇죠. 그냥 뭐 믿고 맡기죠. 가족인데. <laughs>
네. 근데 이걸 함부로 사용해서 꽝 하고 문제가 터지는 경우가 상당히 많습니다.
아,
이럴 때 이제 법적으로 따지는 개념이 무권대리예요.
무권대리.
말 그대로 대리할 권한이 없는 사람이 대리인인 척한 거죠. 우리 민법의 대원칙은 이런 행위는 본인, 그러니까 명의를 도용당한 사람에게는 아무런 효력이 없다는 겁니다.
원칙적으로는 효력이 없다.
네, 본인이 나중에라도 아, 괜찮다. 내가 책임질게 하고 인정. 이걸 법에서는 추인이라고 하는데 추인하지 않는 이상은 법적인 책임이 전혀 없습니다.
아, 원칙은 그렇군요. 근데 현실에서는 이게 또 본인이 책임을 져야 하는 그런 예외적인 경우도 있다면서요. 여기서 표현대리라는 게 나오는 거죠.
맞습니다. 딱 그 지점인데요. 분명히 무권대리인데도 불구하고 돈을 빌려준 상대방, 그러니까 채권자 입장에서 봤을 때 어, 아, 이 사람은 진짜 대리할 권한이 있나 보다 라고 믿을 만한 어떤 그럴듯한 객관적인 이유가 있었다면 그때는 예외적으로 본인에게 책임을 지우는 제도, 이게 바로 표현대리입니다.
아하.
민법에 관련 조문들이 있고요. 이건 결국 그 대리권이 있다고 믿었던 선의의 상대방을 좀 보호하려는 그런 취지인 거죠.
그렇군요. 상대방 보호 차원이군요. 그럼 법원에서는 이게 진짜 대리권이 있었던 건지 아니면 표현 대리가 성립해서 뭐 본인이 억울해도 책임을 져야 하는 건지 판단할 때 뭐 위임장이나 인감증명서 같은 서류만 딱 보고 결정하는 건 아니겠네요.
그럼요. 서류는 물론 기본이죠. 하지만 그것만으로는 절대 부족하고요.
법원은 훨씬 더 깊게 들여다봅니다. 예를 들면 위임장에 찍힌 도장은 진짜라도 그 글씨체, 필적이 정말 본인 것이 맞는지 어, 필적 감정을 하기도 하고요.
아, 필적 감정까지?
네. 그리고 인감도장을 왜 건네줬는지, 또 찍게 된 구체적인 경위는 뭐였는지, 또 본인하고 그 대리 행위를 한 가족 사이의 평소 관계는 어땠고, 뭐 의사소통은 제대로 됐었는지, 아니면 뭐 본인이 멀리 살거나 해서 상황을 전혀 알기 어려운 처지였는지, 이런 것들을 다 종합적으로 따져보는 거죠.
정말 여러 가지를 보는군요.
네. 단순히 어, 우리 가족이니까 인감도장 맡겨놨어요. 이 사실 하나만 가지고는 대리권을 줬다고 그렇게 쉽게 인정하지는 않는 경향이 강합니다.
아까 채권자 입장에서 믿을 만한 이유가 있어야 표현 대리가 된다고 하셨는데 그 믿을 만한 이유라는 기준은 좀 어떤가요? 좀 더 구체적으로 알 수 있을까요?
아, 중요한 부분인데요. 채권자가 그냥 일반 개인이 아니라 만약에 금융기관이라든지 뭐 대부업체처럼 이런 전문가 집단이라면 법원은 당연히 더 엄격한 주의 의무를 요구합니다.
아, 전문가니까 더 꼼꼼히 봤어야 한다.
그렇죠. 그 정당한 이유가 있었는지를 따질 때 아니, 본인한테 직접 전화 한 통 해서 확인해 볼 수 있었던 거 아니냐. 이런 걸 본다는 거죠. 만약에 본인 확인이 그렇게 어렵지 않았는데도 그걸 안 했다면 그건 채권자의 과실로 볼 수 있는 거고요. 그러면 표현대리 성립이 안 될 가능성이 커지는 겁니다.
그렇군요. 자료에 실제 사례가 나와서 되게 흥미로웠는데 어머니가 아들 몰래 아들 이름으로 일억 원 연대보증을 섰는데 결국 아들이 책임 안 지게 된 사건 말이죠.
네네, 맞습니다. 그 사건이 아주 대표적인데요.
그건 어떻게 가능했던 건가요?
거기서는 이제 여러 증거들이 좀 결정적이었습니다. 일단 그 위임장에 쓰인 필적이 아들 것이 아니라는 수 감정 결과가 있었고요.
네.
그리고 아들이 당시에 실제로 다른 지역에서 기숙사 생활 같은 걸 하고 있어서 어머니랑 자주 만나거나 연락하는 상황이 아니었다는 걸 뭐 신용카드 사용 내역 같은 걸로 입증을 했어요.
어, 생활 패턴까지.
네. 그리고 아주 결정적으로 나중에 이제 채권자하고 아들이 통화를 한 녹취록이 있었는데 거기서 아들이 저는 전혀 모르는 일인데요. 이렇게 보증 사실을 정말 전혀 모르고 있었다는 점이 명백히 드러났죠.
와, 녹취록까지?
네. 그래서 법원은 이런 증거들을 다 종합해서 보니까 아들이 어머니한테 연대보증에 대한 대리권을 준 사실이 없다. 이건 무권대리다. 이렇게 판단을 했고요.
네.
동시에 그 채권자가 금융업 경력도 있는 사람인데 아들한테 직접 전화 한 통 안 해보고 확인 안 한 건 중대한 과실이다. 그래서 표현대리 주장도 못한다. 이렇게 본 겁니다.
그래서 결국 아들은 그 일억 원 빚에서 벗어날 수 있었던 거군요.
그렇죠. 결과적으로는 그렇게 된 거죠.
이야, 이 사례를 보니까 당신께서 얻을 수 있는 교훈은 좀 명확해 보이네요. 그러니까 돈을 빌려주는 입장이라면 조금 번거롭더라도 반드시 보증 서는 사람 본인의 의사를 직접 꼭 확인해야 한다는 거.
맞습니다. 필수죠.
그리고 또 개인 입장에서는 아무리 가족이라도 인감도장이나 신분증 같은 아주 중요한 서류 관리는 정말 신중해야 한다. 이 점이겠네요.
네, 맞습니다. 결국 이 법적 분쟁이라는 게요. 뭐 감정에 호소하거나 아이고 우리 가족인데 이런 말보다는 결국 객관적인 증거하고 법리가 중요합니다. 무권대리를 주장하든 아니면 반대로 표현대리가 성립하는 걸 막으려면 아까 말씀드린 필적감정이라든지 실제 생활관계 증명, 또 상대방이 확인을 소홀히 했다는 점, 이런 것들을 철저하게 입증하는 게 관건이 되는 거죠.
그렇군요. 오늘 이렇게 이야기를 쭉 나눠 보니까 이 법적인 책임 앞에서는 가족이라는 그 울타리가 생각보다 좀 약할 수도 있겠다. 그런 생각이 드네요. 여기서 마지막 질문을 한번 던져봅니다. 우리는 가족이라는 이유만으로 과연 어디까지 믿고 맡길 수 있을까요? 그리고 또 어디까지는 법적인 안전장치를 좀 마련해둬야 할까요? 만약 가족이니까 괜찮겠지 하는 그 믿음이 깨졌을 때를 대비해서 당신은 지금 무엇을 준비하고 계신가요? 한 번쯤 깊이 생각해 보실 문제가 아닌가 싶습니다.